뉴욕 북부 지역의 한 주의회 후보가 라이벌의 전단지를 우편함에서 훔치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우편물 절도는 연방범죄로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조셉 마스트로얀니는 뉴욕주 스키넥터디 및 몽고메리 카운티를 포함하는 백십일 번째 선거구에 출마할 예정이었습니다. 길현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주 북부에서 주의회에 출마한 한 후보가 자신의 경쟁자의 선거 전단지를 유권자의 우편함에서 빼낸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스코샤 지역 한 주택의 doorbell 카메라에 찍힌 영상에는 조셉 마스트로얀니가 우편함에서 선거 전단지를 꺼내 자신의 주머니에 넣고 자신의 선거 전단지를 우편함에 넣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상에서 마스트로얀니는 뒤에서 웃고 있는 젊은 여성에게 나쁜 짓이라고 말합니다. 마스트로얀니는 공화당원이며 로테르담 타운위원회의 일원으로 스키넥터디 및 몽고메리 카운티를 포함하는 백십일 번째 선거구에서 육선 민주당 하원의원인 안젤로 산타바라를 상대로 출마했습니다. 스키넥터디 카운티 민주당 위원회 의장 프랭크 살라모는 이번 절도 사건에 대해 미국 우편 서비스, 주선거위원회, 주경찰, 스키넥터디 카운티 보안관 및 스코샤 빌리지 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그는 마스트로얀니가 최소 한 건의 연방 범죄를 저질렀다고 판단되는 상황에서 이 선거운동을 계속할 수는 없다며 주의회 선거운동을 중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로테르담 타운위원회에서도 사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스트로얀니는 수요일 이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을 회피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